거. 지금 배지가 중요한 게 아니야. 여기가 이것이 빨강색이어야지 원이 되는 거야. 만약에 이게 빨강색이 아니었으면 나는 버렸을 거야, 이거를. 왜 빨강색이어야 되느냐 라고는 답을 못 해줘요. 이거는 빨강색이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거야. 그러면 이제 여기 금호 야반비 중에서 이제 여기까지는 설명했죠. 금호, 금까마귀. 간단해. 금까마귀야. 중요한 건 야반비가 중요하죠. 야반비. 야반. 이거는 이렇게 잘라야 돼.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잘라줘야 돼요. 금호가 야반에 날아간다. 우리가 야반도주 한다고 하지요? 예? 그 야반이라는 건 어느 시간을 말해? 한밤중 중에서 가장 한밤중을 야반이라고 그래요. 왜냐면 밤중에서 딱 가운데라고 써 있잖아. 이 밤이 밤야자에다가 반반자야. 밤중에 가장 한밤중에 도주한단 말이야. 그래야 안 그래? 야반인데 금호가 야반도주 하는 게 아니라 야반비를 한다 이 말이야. 중요한 말. 여기. 대단한 말이거든요. 여기서 향상꾼은 얘예요. 그리고 그 다음에 힌트를 준다면 얘예요. 금호야 뭐 끝까지 그 금까마귀라고 치고, 어? 얘가 금호래. 얘가 빨강색이 아니었으면 탈락이야. 얘 버려야 돼. 신기하게 그거를 알고 계시더라고. 그래서 제가 대충 물어봤는데 여기 이 시까지는 모르더라고. 예, 그리고 저분이 이 삼조고 회장이에요. 이 양반이 뭐야? 그래서 아, 최선양 지금 엄지스님한테 하는데 선생님 때문에 이거를 내가 좀 인연인가 이게 뭐지? 이걸 왜 이런 분이 이걸 갖고 있지라는 생각에 마음을 고쳐먹고 이렇게 하게 됐는데 이 그 시가 이거예요 지금. 그래서 금호 야반비 여러분한테 드리는 화두야. 뭔 소리야 이게. 금까마귀 한밤중에 훨훨 나르네. 지금 앞에 설명한 게 뭐지요? 어? 한번 할하니 물과 물소리마저 끊어지고 저 산을 가리키니 산과 산 그림자마저 없는데 소리와 그림자가 한꺼번에 온몸에 통하니, 온몸에 사무쳐 통하니까, 예, 사무쳐 통한다면 이걸 알아야 돼. 뭔 소린가를. 그러니까 이게 화두라니까. 이 경허선사가 가만히 보니까 이 싸가지가 <laughs> 경허선사가 엄청나게 우리를 당근질해요. 대충 넘어가질 않아요. 그러니까 이걸 딱 던져주는 거야, 이걸. 그래서 여기서 숨이 턱 막혀? 턱 막혀? 앞에는 뭐 그냥 나름대로 왔는데 금호 야반비가 끼는 바람에. 그 내가 설정 스님한테 이 저기 기념관 할 때 금호 야반비 써주세요 라고 해갖고 금호 야반비가 우리 천장에 했어요. 지금은 크게 써주셔가지고 금호 야반비 중요한 말이죠. 그래서 어쨌든 오늘 강의는 금호 야반비로 끝을 맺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